그치, 일요일 날 일하고 월요일 날
갈치조림. 다 빛나사랑. 연근해에 모여서 갈치 녀석 살지요. 북쪽에서 찬 공기 몰려오면 두려워. 암석해안 평온한 제주도로 내려오고 밝은 낮에 펄 바닥 깊은 곳에 지내어. 꼬리 모양 가늘고 몸등어리 측편형. 푸른빛이 광나고 날카로운 송곳니. 두상 위로 꼿꼿이 헤엄치는 갈치는 밤이 되면 수면 위 올라와서 놀다가 비늘 없는 이놈이 죽으면서 은색으로 하루고뇌 끓이면 비린내가 안 나요. 뽀글뽀글 소리에 인생 삶이 배었고 갈치조림 입에서 살살 녹는 이 맛에.